제가 방송 시작하고 꾸준히 지금 나름 꾸준히 하고 있는 팬아트 콘테스트 제 2회째지만 작년에도 했었고요. 이번에도 많은 금손분들이 자, 보내주셔가지고 원활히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노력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바로 가죠. 자, 첫 번째 XX55님이 보내주신 일단 한번 잡숴봐. 다들 찬밥이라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맛있을지도. 미화가 많이 됐죠? <laughs> 징크스 숟가락 들고 있고, 여기 마스터, 여기 빠따에 마스터 티어 있네. 마스터 티어 정말 이쁘게 잘 그려주셨습니다. 야만이 앰비션의 모든 것. 이거는 진짜 미친 고콜이야. 백화점 출금해서 옷 팔고 퇴근하는 길에 맥주 사서 제 영상 보는 것이 낙이라고 합니다. 또 이런 분들 덕에 제가 또 열심히 하고 있죠. 앰비션이 들고 있는 배트에는 젠지 그래비티가 담겨져 있고, 앰비션의 고양이, 여기 고양이 배트에다가 고양이까지 그려주시고, 여기 그 꽃까지, 그 자르반 제 스킨 보시면은 리콜 모션에 꽃이 있잖아요. 네, 그거까지 있고요. 앰비션님 뒤에는 맹여사님이고요. 여기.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이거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이거 있어가지고 이거 그 유튜브 컷 넘어갈 때 아 하는 짤방이 마음에 들어서 캔버스에 아크릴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셨더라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요것도 이제 세판요정님이 I'm not magnet 해주셔가지고 약간 심플하게 you magnet 하면서 저를 끌어당기는 팬아트. 자, 그 다음에 자르반 4세에서 몰락한 왕 비에고로 흑화. 아이디어 되게 괜찮네요. 반은 자르반이고 반은 비에고고 여기 이제 다이아 질뻑이래요. 그 다음에 별용님 밤리아 카수달 이렐수수. 자, 선수 시절 앰비션을 대표하는 챔피언은 자르반이었지만 개인 방송에서 앰비션님을 대표하는 챔피언 중 하나는 릴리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제가 좀 밥소리로 많이 재워서 그런가 봐요. 아, 진짜 챔피언의 특징을 잘 살려가지고 이게 이렐리아고 이게 카이사라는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자, YJJ님 블렌더를 이용해서 만든 3D 강찬밥입니다. 다이아 질뻑이들 한테 쫓기는 앰비션을 그려주셨어요. 자, 영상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아, 참지 못하고 쌀에를 해버립니다.
이런 거를 이제 직접 만들어 주셨나봐요. 3, 2, 1. 신기하다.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춤을 못 춰요, 근데. <laughs> 이건 MBTN이죠, MBTN. 영상까지 이렇게 만드셔서 보내주셨습니다. 강찬밥.
다시 마스터에 갈 그날까지 응원 많이 해주시고. 자, 트위치, 유튜브, 리그 오브 레전드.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제발요. 알겠습니다. 올라가도록 하죠. 금방 올라가요. 기다려봐요. 아, 자, 그 다음에 요건 이제 투게더에 한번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제가 보내라고 그랬어요. 자, 요것도 한번 감상하고 가시죠. 이거 전체 화면이 없네. 이대로 봐야겠다.
과거를 잊지 못하는 앰비션 17년 롤드컵 결승의 기디창에는 무시했던 모습은 어딜 가고 이젠 칠벅이들의 연예 금강석까지 강등된 도전자였던 그는 이젠 그저 곰팡 핀 내가 나는 바쁜 구스타일 구슬려 다야 탈출의 목표 떨어지는 포인트 보면 치는 샤거는 폭풍같이 높은 경지에 올랐던 밥풀은 이젠 밥 공개 붙고 팀원들의 설거지 퐁퐁 굳은 밥풀을 떼어냈또 매주 월요일마다 올라오는 롤하이 든든히 먹는 두루밥 에이 족밥 새끼들아 이제 운전대 잡아 유마 그래 또 그래 끌린 비디오도 화려 없어 흔한 탄밥 섭취 중인 투수들은 먹고 걸려버려 파란 마스터가 딸고 싶은 강찬밥 탄수화물 과다 섭취하면 느껴지는 단맛과 똑같은 빅토리 뒤틀린 성격의 질벅이들이 배회하는 협곡 마치 무지개 시티에 가지 노 옆집 연 모리곳에서 깨지는 포탑의 개수에 비례하는 멘탈이 대시 베리 게임 욕하면서도 LCK는 매일 보는 찬밥 뺏어 내 놈의 하지만 그 세심해 또 배려왕 찬밥 애증의 교배가 말해요 해주겠어 레인 깊은 찬밥 프레이와 또 플레인 둘러도 매매 글템에 깨뜨는 바다 페이커의 데뷔전에서 기타인 남자 강찬밥 카직스의 정수리에 꽂히는 창의 왕관을 뺏긴 강찬밥 17년도 이후 앰비션의 몸을 탈취한 또 다른 자 강찬밥 라이제스 라이세스 나이스까지 가사 쓰기 편한 밈의 강찬밥 유튜브 편집자 나는 기깔나게 뽑은 남자 강찬밥 프론트한 니 글템 다만 쓰레기 냄새가 나는 강찬밥 밉다고 해놓고 은근슬쩍 댓글에 하트 많이 달아주는 강찬밥 4년 동안 적군이 따군이 뗀 사랑꾼 맹솔제 남편 강찬밥.
이거 직접 다 녹음도 다 직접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직접 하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사부터 뭐 전부 다 와이조이 전부 다 만드셨어요. 작사, 작곡, 녹음, 비트 샘플, 만들면서 먹은 것, 이런 거 먹으면서 만드셨다고 해요. 자, 이렇게. 자, 디스가 아니라 팬랩이에요. 팬랩. 그 다음에 자, 아유, 찬밥 위에 앰비션. 찬밥 위에 앉아있는 앰비션님을 빠따를 들고 느긋하게 쉬는 느낌으로 그려주셨다. 약간 이런 느낌. 만약에 굿즈를 만든다면 요런 느낌이다. 이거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laughs> 자, 3D 펜을 구매했는데 딱 마침 팬아트 공모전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작해보았다. 자, 이거 3D 펜으로 이렇게 직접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 라이즈 피규어가 있는데 그거보다 훨씬 역동적인 표정 모습으로다가 그 라이즈 마지막에 데마시아 그 페이커한테 데마시아 꽂아버리는 그 장면인 것 같은데, 멋있어요. 와, 와, 이거 디테일 봐봐, 디테일 봐봐. 이거 다 그린 거 아니야 이거. 뒷배경까지 이런 거 하나하나. 여기 이제 가슴에 이제 여기 MBT <laughs> 깨알같이 MBTN도 있고. 자, 앰비션 찬밥 빠따, 찬밥 빠따에다가 이거는 이제 프리미인 것 같은데, 프리미 하얀색 프리미. 그 다음에 아, 티모머시님 그리다 보니까 너무 잘생겨졌네. 아이쿠. 자, 일단 눈 비슷하게 생겼고요. 자, 코도 비슷하게 생긴 것 같고, 입술도 비슷하게 생긴 것 같고, 안경도 비슷하고 귀도 비슷하게 생겼어. 머리 스타일도 머리 자르기 전에 이런 머리 스타일이었는데 합치고 보니까 왜 이렇게 잘생겼지? 그림빨인가? <laughs> 수염이 없어서 그런가? 나도 수염을 깨끗하게 자르면 이렇게 될지도? 자, 협곡덮밥. 자, 비비오님 협곡덮밥 컨셉으로다가 덮밥 느낌으로 표현을 해봤다. 저의 머리도 커버할 수 있는 명품 헤드셋 프리미 쿠키 사오기까지 골고루 맛있게 비벼봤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와, DUDWN님 빠따냥이 찬밥씨에게 귀를 그렸다가 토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지웠습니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고양이 진짜 잘 그렸어요. 고코리아 고코리아. 앰비션 진열장 고넥스님이 보내주셨어요. 팬아트를 어떤 식으로 그릴까 고민하던 도중에 앰비션이라는 인물 자체를 그리는 것은 너무 식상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팬아트를 그리게 되었다. 이게 저의 그 소품들, 약간 소품들 느낌으로다가. 자, 뭐가 있는지 봅시다. 빠따 있고요. 챌린저 있네요. 챌린저. 바이게 있고, 안경, 정글템이고, 요건 벼인데 이건 뭐지? 아, 밥살! 오케이 오케이. 바이게, 헤드셋, 마우스, 세주아니, 자르반, 이런 식으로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와, 나 펜으로 그린 손그림. 자, 유튜브 유입으로 고작 2년 정도 된 손빠따입니다. 손빠따. 야, 씨, 이거를 펜으로 그렸다고? 자, 위에 고수달 있네요. 자, 얼굴도 거의 뭐 실사네. 얼굴도 뭐 그딴 미화 그딴 거 필요 없어. 실사로다가. 자, 여기 카직스 있고, 요건 앨리스 같죠? 앨리스. 요건 고수달. <laughs> 아, 트로피에 밥이 있구나. 와, 이런 디테일까지. 이거 펜으로 그렸다고?
와, 대단합니다. 와, 진짜 금손이에요, 금손. 와, 몰락한 왕 강찬밥. 블루 레드인 것 같고, 여기 이제 비에고, 몰락한 왕 비에고. 아, 복근 하나하나 이렇게 한 땀 한 땀 그려주셨어요. 이렇게 와, 이렇게 다 직접 레드 핏줄 하나까지, 레드의 핏줄 하나까지 놓치지 않는 직접 다 그려주셨습니다. 아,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정말 많은 팬아트 공모전이었고요. 자, 이제 수상을 해야 되는데 그럼 3등부터 시작할게요. 3등부터. 자, 3등 과연, 자, 3등 40번 썩이님 비비고 앰비션 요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려주신 분 정말 디테일이 좀 살아있었고 아이디어도 좋았고 약간 스킨 느낌, 스킨 배경 느낌으로 그려주신 것 같아요. 그리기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고퀄리티로 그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상금 30만원 당첨되셨고요. 감사합니다. 자, 3등이었고요. 2등. 자, 대망의 2등. 자, 79번 목마르다 강찬밥. 좀 약간 느낌이 있었어요. 약간 느낌이 좋아가지고 컨셉 자체가 좀 마음에 들고요. 레드, 블루 요런 게 특히 좀 너무 고퀄 디테일이 살아있어가지고 2등으로 선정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몇 번이었죠? 79번이었나? 자, 그 다음에 대망의 1등. 대망의 1등은 앰비션의 모든 것으로 하겠습니다. 앰비션의 모든 것. 요것도 이제 정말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처음에 딱 봤을 때. 처음에 딱 봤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았고, 자, 이러고 챔피언 하나하나 다 이제 디테일이 살아있게 그려주시고, 약간 라이즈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 하나하나 다 공들이고 막 빠따에 뭐가 들어가고 이런 것들까지 다 생각하셔가지고 진짜 이거는 처음 보자마자 1등을 줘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1등 100만원 당첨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기상 같은 경우는 하트가 많이 찍힌 것들. 자, 그러면 한번 쭉 볼게요. 자, 일단 1번. 요것도 진짜 좋았잖아요. 요거 이제 1번이었고요. 요게 1번이었고, 4번. 요것도 이제 인기상에 당첨되셨고요. 자, 5번 선수 지정 라이즈한 모습. 요것도 진짜 고퀄이었습니다. 여기 이제 12번이었고요. 요것도 이제 구도가 되게 좋았어요. 귀멸의 밤날. 요것도 당첨되셨습니다. 35번. 36번 따뜻한 부부의 모습. 요것도 인기상에 당첨되셨고, 너무 잘생기게 그려져 버린 앰비션 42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앰비션과 고수달 요거였고요. 그러니까 요걸 이제 한번 드리고, 자, 66번 요거 드리고요. 요것도 당첨되셨고, 마지막으로 요겁니다. 72번 강찬밥과 앰비션의 협곡나들이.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인기상이었고요. 이제 강찬밥의 인기상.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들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일단 요거 드리겠습니다. 강찬밥의 인기상 밥상. 이분 정말 잘 그리셨는데 지금 받아간 게 없어. 이거 드릴 수밖에 없어. 요것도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74번 강찬밥 정글 4천왕. 이것도 아이디어가 정말 좋아요. 그림체라던가 이런 것들 너무 좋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드릴게요. 요거 너무 이뻤거든요. 인기상에 받긴 했지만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요거 너무 디테일하게 잘 그려주셔가지고 요거 드리고요. 요거 팬그림 드릴게요. 팬그림 이거 너무 멋있었거든요. 와, 팬그림 저거 안 줄 수가 없었어요. 자, 이렇게까지 이제 강찬밥의 인기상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특별상 드려야죠. 특별상. 자, 특별상은요 이만큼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분들 다 드릴게요. 이분들 저의 그 많은 분들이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다, 이게 많은 분들 다 감사하다라고 생각하는 저의 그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마플샵 앰비션 커스텀 굿즈 여기 가보시면은 지금 만들어진 게 몇 개 있어요. 그 빠따냥이 에코백이랑 여기 찬밥이의 폰 케이스 아까 그려주신 거 그대로 왔습니다. 자, 이거 몇 개 있는데, 자, 요렇게 에코백 진짜 이쁘게 잘 나왔거든요. 굿즈 더 나와요. 아, 더 지금 만들 생각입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것들로다가 굿즈를 더 만들 생각이고, 지금은 아직은 하나, 둘, 셋, 네 가지 나왔네요. 지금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지금 빼먹은 거 없지? 자, 빼먹은 거 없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일단 팬아트 공모전이었고요. 정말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1등, 2등, 3등 상품 너무 크게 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 명이 가져갔으면 좋겠다는 약간 그런 축제 분위기, 약간 그런 느낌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냥 특별상을 만들어버렸어요. 특별상 그냥 제가 그냥 만들어버려가지고 <laughs> 다 주자고. 다 고생하셨는데 아무것도 못 가져가면 좀 아쉽고 막. 자, 그러면 유바.